대구에서 태어난 K장녀 육십팔 년생 박소영. 나는 흥이 있는 여자야. 지금도 클럽 가면 날 따라올 사람 없어? 없어? 쇠. 키 백육십오, 체중 사십사. 내가 제일 날씬해, 날씬해. 쇠. 와인바 가서 앉아있음 내가 제일 폼나. 어머? 그러니? 고기도 좋아해. 백화점 쇼핑도 할 줄 알아. 정말? 정말. 하지만 난 형편에 맞게 사는 여자야. 최고! 사람이 명품이 되어야지 명품이 사람을 만드는 것은 아니야. 왜? 에스엔에스에 명품 있다고 부러워하지 마라. 결핍에서 오는 행동이야. 결핍, 결핍. 난 결핍을 성실로 채웠어. 하지만 난 가난했어. 왜? 무식하니? 지능이 떨어지니? 아니야, 아니야. 난 자가면역질환 베체트 병이었어. 그러니 나보고 쉬어가며 일하라고 그런 말을 하지 말어.